안녕하십니까, 최고차 최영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겨울이지만 날씨가 조금 포근한 것 같습니다. 영상 육 도 정도 날씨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랜만에 또 옥상에 올라와 봤습니다. 옥상에 올라온 이유가 있겠죠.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으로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이 정말 요즘에 인기가 호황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이천이십일 년형 제네시스 올뉴 지팔공 삼 점 오 터보 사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가 너무 많습니다. 추가 옵션 이천칠백만 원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빠진 풀옵션의 차량. 자, 중고차는 풀옵션이죠. 옵션이 많은 차량들로 선택을 하셔야 차후 차량 운행하실 때도 후회가 없으시니까 가성비 좋게 이런 풀옵션 차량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실내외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가성비 좋게 올뉴 지팔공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이 차량 아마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됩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실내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 넘버 백삼십 더에 사일팔팔 직접 보유하고 있는 실매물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부터 그릴 디자인까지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를 정말 여지없이 보여준다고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겠는데요. 전면부 crest 그릴, 이제 G 매트릭스 패턴 입체감이 있으면서도 조금 공격적인 모습의 그릴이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양쪽 헤드램프를 보시면은 쿼드 램프 디자인으로 이제는 아이덴티티를 완성을 시켰죠. 이제는 다음 세대부터는 조금 더 멋스러운 엘이디 디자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마지막 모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쿼드 램프의 패밀리 룩을 보실 수 있는 마지막 모델이 올뉴 지팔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라이트 디자인 또한 굉장히 멋있으면서도 전체적으로 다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밝기 면에서나 아니면은 안정성 면에서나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굉장히 멋스러움까지 같이 가미된 아주 예쁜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자, 휠은 하이퍼 실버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구공과 굉장히 흡사한 모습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휠복은 깔끔하게 맞춰놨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앞 타이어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휀다 부분으로 내려온 사이드 리피터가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굉장히 길어진 모습으로 휀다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모습으로 올뉴 지팔공 차량을 좀 설명드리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공격적이면서도 라인 자체가 굉장히 우아한 모습의 올뉴 지팔공 차량 보고 계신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디자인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출력 또한 삼 점 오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전혀 부족함 없이 타실 만한 좋은 차량이죠. 자, 내차 사고 이력이 없는 아주 깔끔한 내역까지 품은 차량입니다.
뒤에 휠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복원 맞춰놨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 정도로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뒤에 디자인도 전면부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헤드램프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줄의 패턴이 들어간 이 라이트 디자인, 그리고 방향 지시등, 면발광 엘이디가 정말 아낌없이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멋스러운 첨단적인 이미지, 모던틱한 이미지 두루두루 보여주고 있는 후면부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레터링 또한 제네시스 레터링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엠블럼과는 조금 다른 느낌의 제네시스의 표현을 어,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금 더 전폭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루프 라인, 루프에서 이 C필러까지 트렁크 라인으로 떨어진 이 직선의 라인이 이 차량이 정말 얼마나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자, 전동 트렁크, 스마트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어, 좁아진 조금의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수입차에 비해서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편안하게 이렇게 넓은 디자인의 트렁크 공간 적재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침수차 매입하지도 판매하지도 않습니다. 관행계약서 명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고요. 침수차, 주행거리 조작 차량은 이전비 포함 백 퍼센트 환불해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전자식 사륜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안정성 있게 이런 차량들도 조금 더 편안함, 그리고 공격적인 주행, 이런 주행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일단 안전이라는 게 베이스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런 차량들, 후륜 베이스 기반의 차량들 꼭 사륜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으로 선택을 하셔서 운행하실 때 조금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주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십구 인치 휠, 이 하이퍼 실버 휠과 같이 묶여있는 옵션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씨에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이 지팔공 차량 대형차기 때문에 승차감 사실 무시할 수 없습니다. 승차감 좋게 타시기 위한 이씨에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전, 주행 질감, 출력, 옵션, 승차감까지 모든 것을 두루두루 갖춘 정말 완벽한 지팔공 차량으로 오늘 한 대 준비를 해봤으니까 많은 관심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내차 사고 이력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하게 외관 상태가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최고차에서 정말 이런 상품화 정말 허투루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오셔서 보셨을 때 가장 첫 인상이기 때문에 어느 업체보다 정말 자신 있게 상품화 진행하고 있으니까 믿고 비대면 거래하셔도 정말 자신 있는 차량으로만 선점해서 영상 찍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레이더 센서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어라운드 카메라가 정말 적절한 위치에 이 그릴의 미를 해치지 않는 면에서 잘 배치되어 있는 모습. 자, 제네시스 로고의 엠블럼 가운데 본넷 부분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본넷 부분에 주름조차도 이 차량이 얼마나 공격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지 정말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 옵션뿐만 아니라 실내 옵션이 정말 두루두루 너무 많이 갖추어진 차량입니다. 빌트인 캠 시스템까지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썬루프 하나 빠진 그냥 풀옵션의 차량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겠는데요. 실내 가죽 상태, 실내 클린이 깔끔하게 맞춰놓은 상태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니까 실내 정말 쾌적한 상태로 차량 보실 수가 있고요. 앞뒤 옵션 모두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 옵션 설명이 너무 바쁠 것 같습니다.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ft closing door convenience 패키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가능한 옵션이고요. 자, 보겠습니다. 시트 클리어 상태에 정말 말도 못하게 깔끔하죠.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상태로 만나보실 텐데요. 원체 관리가 잘 되어 있던 깔끔하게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었지만 거기에 최고차에서 실내 클리닝까지 한 스푼 더했습니다. 정말 깔끔한 상태로 만나볼 수 있는 실내 상태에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니까 쾌적하게 즐기시기 좋을 만한 지팔공 차량입니다. 자, 도어 캐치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손톱 자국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버튼 까짐류 전혀 없고요. 메모리 시트는 이 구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이중접합 차음글라스 전좌석 모두 적용 중입니다. 햇빛 차단 효과와 방음 효과까지 굉장히 뛰어난, 이제는 대형차에서 안 되는 옵션 중에 하나죠. 이중접합 차음글라스가 전좌석 모두 준비 중이고요. 자, 에스디에스 투 패키지라고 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굉장히 비싼 옵션이 또 추가되어 있어서 나파 가죽 시트와 함께 리얼 우드, 그리고 대시보드에도 가죽으로 이렇게 덧대어져 있습니다. 플라스틱과는 정말 사뭇 다른 느낌의 가죽의 대시보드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조금 더 고급진 감성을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이런 풀옵션의 차량으로 선택을 하셔서 향후 즐거운 카라이프 만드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역광이라 이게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정말 적절한 위치에 맺혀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모든 제반 정보들을 한눈에 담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선 분산 없이 안전하게 운전하시기 위한 또 하나의 필수 옵션이라고 이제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부 계기판으로 내려와서 side view 모니터가 또 이렇게 양쪽으로 클러스터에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는 정말 안전보조 옵션들이 정말 많이 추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side view 모니터, 거기에 주행거리 칠만 사천사백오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 년에 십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전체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편안하게 걱정 없이 타실 만한 지팔공 차량으로 오늘 만나보고 계십니다. 왼쪽 크래쉬 패드 부분에 차선 이탈 기능 보이고 있고요. auto stop and go 기능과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버튼 보이고 있습니다. 위로는 ambient가 이렇게 굉장히 밝은 광량을 자랑하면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핸들로 넘어와서 차간거리 설정과 차선 이탈 기능 적용이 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 당연하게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 할인 혜택까지 알뜰하게 챙겨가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측으로 넘어와서 십사 점 오 인치의 육 세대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화면 보실 수가 있고요. 터치스크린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차량에 대한 내부 설정들이 굉장히 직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일단 메뉴 하나하나 찾으면서, 어, 설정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지만 이렇게 화면이 이 내비게이션이 진화하면서 이렇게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만한 옵션들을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만한 육 세대 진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는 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리얼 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실내 고급진 감성 굉장히 뛰어납니다. 뭐 수입차 비견해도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가죽 질감, 리얼 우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는 수입차보다 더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터치스크린에 공조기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요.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버튼 질감 굉장히 뛰어나고요. 심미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터치스크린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밑으로 넘어와서 무선 충전 패드 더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은 이제 또 하나의 변화가 느껴지시죠? 기어 노브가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변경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좋을 만한 다이얼식 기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키는 아쉽게도 하나 준비 중입니다. 그렇지만 popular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차 보조 시스템이 적용 중이라는 점, 자동으로 주차를 할 수 있는 편안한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round view 당연하게 적용이 되어 있어야겠죠. 이렇게 쓰리디로 만나볼 수가 있다는 또 장점이 있으니까 안전하게 주차하실 때도 편안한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올뉴 지팔공 차량입니다. 이렇게 증강현실 또 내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내 차량과 함께 연동시켜서 보여주기 때문에 뭐 길 잘못 들이실 일 없겠죠. 편안하게 사용하실 만한 증강현실 내비까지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무엇보다 이 실내 클리닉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시트 전체 탈거하고 깔끔하게 실내 클리닉 맞춰놓은 상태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외관보다는 실내에 중점을 두고 있는 이런 깔끔한 차량으로 선택을 하셔서 향후 카라이프가 조금 더 쾌적하면서 즐겁게 이루어지시길 조금 더 바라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뒷자리 옵션 또한 굉장히 가득가득합니다. 듀얼 모니터와 컴포트 패키지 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전좌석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가능하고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차량이니까 뒷자리 옵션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뒷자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soft closing door 적용 중이고요. 자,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전혀 흠잡을 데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만나볼 수 있는 S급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야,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일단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듀얼 모니터가 독립적으로 준비 중입니다. 전 세대 같은 경우에는 각각 따로 조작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조금 불편함이 있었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독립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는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꼭 한 번씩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또 하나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터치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만한 아주 좋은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들도 조금 참고를 하셔가지고 진화된 이런 모니터라든지 진화된 내비게이션 시스템들 꼭 한 번씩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전동 시트 컴포트 패키지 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전동 시트 적용 중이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만한 옵션들이 정말 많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까지 가능합니다. 전좌석 모두 통풍 시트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공조기 버튼 또한 정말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버튼 배열 잘 되어 있고요. 미니 디스플레이로 적용 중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내 눈으로 조금 더 확인하면서 제 온도 조절까지 가능하다는 점.
자, 후석 커튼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또 이음 유격 없이 잘 작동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천장이 전체적으로 스웨이드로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진 감성이 정말 말도 못합니다. 전체 가죽으로 둘러싸져 있고요. 리얼 우드가 정말 곳곳에 도배되어 있고요. 천장까지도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차량 찾으셨다면 이 차량 선택하셔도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양쪽에 이렇게 화장 거울 독립적으로 준비 중이고요. 옷걸이까지, 그리고 바닥에 에어밴드가 또 독립적으로 준비 중이어서 뒷좌석 또한 굉장히 쾌적하게 주행하시기 편안한 차량이니까 전체적으로 옵션이 너무 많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 이천칠백만 원 상당 들어간 올뉴 지팔공 차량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금액도 가성비 좋게 판매하겠습니다. 신차가 대비 절반 딱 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금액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화창한 날씨만큼이나 오늘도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으로 한 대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자, 실내 굉장히 멋있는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 요즘에 없어서 못 파는 차량 중에 하나가 이 올뉴 지팔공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정말 구매 포인트가 너무 많은 차량이었는데요. 이천칠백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내차 사고 이력까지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 실내 크레인까지 맞춰놓은 아주 깔끔한 상태로 만나볼 수 있는 장점이 너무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이천이십일 년형 제네시스 올뉴 지팔공 삼 점 오 터보 사륜 차량이었고요. 추가 옵션 너무 많이 들어간 앞뒤 옵션 꽉꽉 찬 썬루프 빠진 풀옵션의 차량으로 오늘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최고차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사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사천사백구십만 원. 자, 대한민국 최저가 도전합니다. 문의 빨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매력적인 차량은 누구나 다 좋아하는 차량이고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차량이니까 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하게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내 차다 싶은 차량 혹은 내가 원하는 대형 차량 문의 주시면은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창한 날씨만큼이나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행복한 일, 즐거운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